어떤 암막 제품이 나랑 가장 잘 맞는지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블라인드 마스터 오브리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아파트나 주택들이 창문이 너무 커서 고민이시죠? 자연을 유독 좋아하는 민족성 때문인지 아니면 넓게 살고 싶은데 현실은 그렇지 못하니까 창문을 크게 빼서 넓은 공간감을 주기 위해서인지 모르겠지만 세계 어디를 비교해봐도 우리나라 주택 창문이 참 넓은 편입니다. 단열이나 사생활 보호에 참 취약한데도 불구하고 창문이 넓어서 이 업종에 종사하는 저 같은 사람은 좋겠지만 단점이 더 많은 게 사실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요즘 짓는 아파트들 같은 경우는 다시 창문이 굉장히 굉장히 작아지는 추세입니다. 이편한 세상이 대표적이고요. 창밖에 view를 보기보다는 아무래도 스마트폰을 많이 보는 요즘 현대인 특성을 잘 반영한 것 같습니다. 우리 같은 사람 어떻게 살라고. 창문이 큰 만큼 숙면을 위해서 그리고 시선 차단을 위해서 암막 제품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특히나 숙면은 수면과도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대표적인 암막 제품 세 가지, 암막 롤스크린, 암막 콤비, 암막 커튼, 이 세 가지의 장단점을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암막 롤스크린입니다. 심플한 작동과 다양한 컬러, 무엇보다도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가성비가 높은 암막 제품입니다. 이 암막 롤스크린은 조금 이따 보여드릴 암막 콤비처럼 틈이 없기 때문에 블라인드 중에선 햇빛 차단이 가장 잘 됩니다. 그래서 빔 프로젝터를 쏴서 영상 스크린으로 사용하시거나 뒷면에 크게 제작해서 사진 촬영 용도로도 많이 사용하고 계십니다. 햇빛 차단율은 구십 퍼센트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암막 콤비 블라인드입니다. 다양한 컬러와 콤비 특유의 망사 원단, 망사 원단의 구조로 되어 있어서 낮에는 망사로만 가려놔서 바깥을 볼 수 있게 시원한 느낌을 주고 밤에는 암막 원단으로 가려서 완전히 차단이 가능한 편리한 제품입니다. 암막 콤비 블라인드는 원단 자체는 암막률이 팔, 구십 퍼센트 정도로 꽤 높은 차단율을 보이지만 아무래도 원단 두 장이 있는 특성상 뒤쪽으로 햇빛이 강하게 내리쬐면 원단 사이사이 새어나온 빛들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완전 차단을 원하시는 분들은 암막 롤스크린이나 암막 커튼을 하셔야 되고, 난 암막도 좋지만 낮에는 쉬폰 커튼처럼 살짝 가려지는 느낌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암막 콤비 블라인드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건 암막 커튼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암막 커튼의 가장 큰 장점은 완벽한 차단이고요. 앞쪽은 아늑한 느낌의 원단을 대고 뒤쪽은 두꺼운 암막 원단을 대주면 아무리 강한 햇빛도 완벽하게 차단됩니다. 뒤쪽 원단의 두께와 색상에 따라 햇빛 차단율이 조금 다를 수는 있으니 주의해서 선택하셔야 합니다. 예전에 이렇게 뒷자 암막을 덧대는 이중 커튼도 상당히 많이 하셨는데 너무 무거워서 관리도 힘들고 금액도 좀 비싸다 보니까 요즘은 아주 얇은 혹겹으로 햇빛이 완벽 차단되는 백 퍼센트 암막 커튼으로 흐름이 많이 넘어가는 추세입니다. 어떠신가요? 암막 롤스크린, 콤비, 커튼 각 제품별로 장단점이 뚜렷하죠? 금액도 저렴하고 블라인드 중에서 완벽 차단되기도 하지만 낮이나 아니면 살짝 열어놓고 싶을 때 개폐가 좀 불가능해서 약간 아쉬운 암막 롤스크린, 그리고 망사 원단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낮이나 밤이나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지만 사이로 들어오는 빛 때문에 완벽 차단되지 않는 암막 콤비 블라인드, 아늑한 패브릭의 느낌과 햇빛, 시선의 완벽 차단으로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고 있지만 금액이 다소 높아서 아쉬운 암막 커튼까지 대표적인 세 가지 암막 제품 알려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의 성향, 경제적 능력을 고려해서 예쁘고 아름답게 햇빛 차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으로 암막 제품을 자세히 알게 돼서 유익하다고 생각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커튼 블라인드 관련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전 다음번에 더욱 새로운 제품, 신기한 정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블라인드 마스터 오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